팔십 케이에서 반등을 잘 하는 듯 했더니 다시 야금야금 빠지고 있는 비트코인. 거래량도 없고 사람들의 관심도 꺼지고 있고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는 극에 달한 지금. 과연 이대로 상승은 없는 거고 시즌 종료일까요? 저는 오히려 이 하락을 인생에 다시 없을 역대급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비트코인 대격변 시나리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우선은 방송 순서부터 소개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제일 불안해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 분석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 분석에 걸맞는 매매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달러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 달러 차트를 분석을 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공지, 이렇게 네 가지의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할 테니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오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면서 당연히 투자자들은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항상 그래왔지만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사람들이 공포심에 젖어 있었을 때 대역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무턱대고 지금 당장 매수를 하려는 게 아닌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차트에서 상승의 기회를 포착을 하고 잡을 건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초보자분들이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 하단 구간에 이 매물대가 비트코인 역사상 제일 큰 매물대였다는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체크포인트를 보기 위해서 비트코인 조금 작은 봉으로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었고 폭락이 나왔던 자리가 여기였습니다. 사십팔 케이 자리였는데 이 구간에서 폭락이 나오고 뚫으면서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난 뒤에 많은 악재와 해소, 그리고 마찬가지로 금리 기대감에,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동결나면서 실망 매물이 폭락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지를 받았던 자리가 여기 이티에프 승인 폭락 자리였어요. 근데 이 매물대 하단 구간까지 오는 건 제가 봤을 때 불가합니다. 너무 깊어요, 이 매물대라는 라인이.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봤었을 때 중요했던 자리가 어디냐면 제가 지금 여기 화살표로 체크해드린 여기 오십팔 케이 라인입니다. 이 자리가 네 시간 봉상 상승 divergence confirm이 나고 제일 큰 추세가 시작이 됐던 자리인데요. 이 divergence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액이 빠져 있습니다. 그쵸? 근데 알에스아이를 보면 네 시간 봉상 교과서에 실어도 될 정도로 더블 다이, 네이, 상승 divergence가 걸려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자리에서부터 비트코인이 제일 큰 상승이 시작이 되었고 최근에 지지를 받았던 위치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오십팔 케이 선을 그어드린 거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오십팔 케이 라인까지는 아무 짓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오십팔 케이 부분에서 차트가 급반등이 나와서 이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지금 당장 롱자리를 탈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는지. 자, 지나고 난 다음에 해체 해체 하는 게 아니라 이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서 지금 현물방에도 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만 천사백삼십오 분 들어와 있는 그 텔레그램 방이거든요. 보시면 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들어와 있어요. 만 천사백삼십오 분. 여기 현물방에도 똑같이 공지를 드린 거고, 이월 육일이었죠. 이월 육일날 비트코인 최소 오십팔 케이까지 포지션으로 관망을 하겠다라고 했던 게 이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고 제일 중요했던 체크포인트 자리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면 비트코인이 흘러내리고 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이대로 일자로 흘러내릴 확률보다는 지금 여기에서 왜 반등이 나왔는가, 자, 이 차트가 도대체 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잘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파동이 이렇게 보여요. 여기서부터 보시면 구십팔 케이부터 팔십오 케이까지가 일 파동, 그리고 반등한 게 이 파동, 그리고 삼 파동이 추세가 제일 강했죠. 누가 본다고 하더라도 구십 도로 꺾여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현재 사 파동이 나오고 있는 중으로 보여요. 그래서 오 파동이 나온다. 그리고 이걸 피보나치 기준으로 봤었을 때도 삼팔이 구간이 딱 걸쳐 있습니다. 보시면 어떻게 삼팔이냐? 이 육십 케이, 오십구 케이부터 반등을 한 게 여기 딱 삼팔이 구간에서 걸려서 지금 현재 차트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 확인이 될 거예요. 근데 누가 본다고 하더라도 보시면 이 이 파동보다는 사 파동의 사이즈가 당연히 커야 돼요. 그쵸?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매물대가 나온다. 이 매물대가 나오는 의미가 뭔지 아시나요? 자, 보세요. 삼 파동은 누가 본, 본다고 하더라도 추세가 강하게 제일 강한 파동이기 때문에, 그쵸? 굉장히 딥하고 빠르게 내려오는 모습이 확인이 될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 구간에서 매물대가 나온다라는 건 이 추세가 이제 바뀔 거다라는 걸 암시를 하는 거고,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난 뒤에 차트가 조정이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임펄스 파동 완성으로 봐요. 이렇게 되면 제가 봤었을 때는 이렇게 임펄스 파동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파동이 백이십육 케이부터 나온 파동이 조정이 종료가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지그재그 채널도 형태 보이고요. 그래서 내려오면 도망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준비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세요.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이렇게 되면 오십칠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crypto 시장이 나락을 가가지고 십육 케이 가는 게 빠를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저는 상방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변동성이 좋은 이 시점에서 지금 당장 무작정 롱을 받는 게 아니라 명확한 매물대를 만들고 난 뒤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롱각을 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롱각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일자로 이대로 저점을 바로 갱신을 하기에는 여기 매물대가 만들어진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오십구 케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차트가 내려왔었을 때 거래량이랑 캔들 확인하고 난 뒤에 롱 포지션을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롱은 여기서부터 일자로 올라가가지고 차트가 막 고점을 갱신한다 이런 롱이 아니라 매물대를 만드는 과정 아니 삼각수렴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짧게 롱을 먹으려고 하는 건데 이 짧은 구간도 no 레버리지 십삼 퍼센트짜리 빔이에요. 그 얘기는 레버리지 열 배 기준으로 체크해서 매매를 했었을 때 기대 수익가 백삼십 퍼센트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놓칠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메인 자리는 이 매물대가 끝나고 난 뒤인데 여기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제가 봤었을 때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종료될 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천이십육 년 최저점 잡은 사람 중에 한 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기회를 저 혼자 잡을 생각이 없고 텔레그램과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진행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저는 보세요. 아무리 못하더라도 여기 구십구 케이 라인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하나의 추세가 종료가 된 건데, 그쵸? 하나의 추세가 종료가 된 거예요. 여기 구간까지는 회복을 해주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못하더라도. 제가 생각을 하는 시나리오는 여기 백이십육 케이 신고점을 넘어서 차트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올라가더라도 조정은 주면서 올라가겠죠. 응? 이 구간 안에서 단기적으로 숏을 밟을 수 있는 구간도 다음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봐드릴 거예요. 지금부터는 숏보다는 롱 위주의 전략을 취하는 게 매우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소 반등 구간이 저는 구십구 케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라인까지만 올라간다라고 하면 no 레버리지 육십 퍼센트예요. No 레버리지. 선물로 트레이딩하는 게 아니라 현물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인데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차트를 바라보면 여러분들 이걸 마찬가지로 열 배로 트레이딩을 했었을 때 시드가 한 번에 여섯 배 이상 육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이렇게 마치고요. 비트코인이 제가 올라갈 수 있는 근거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그 근거가 달러 차트입니다. 달러 차트에 대해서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달러 차트입니다. 자, 보이실 거예요. 최고점이 천오백구십사 달러 부근입니다. 보이실 거예요. 천오백구십사 달러인데 지금 차트가 올라온 형태를 봤었을 때 차트가 주봉상에 지금 현재 ending diagonal을 그리고 있어요. 잘 보시면 금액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알에스아이 저항이 지금 계속해서 하락 divergence가 걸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 달러랑 비트코인은 반대로 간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투자자라고 한다라고 하면 달러 반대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었을 때 이 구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구간에서 차트 횡보하고 한 번 더 올라오면 뭐 뉴스 나오겠죠. 달러 뭐 최고점도 돌파했다, 뭐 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저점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올라온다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달러도 저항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올 거예요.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여기 구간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건 진짜 경제 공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차트가 올라온 형태를 봤었을 때 이 구간에서 그렇고 지금 비트코인 하락 나온 시즌도 그렇고 이 비트코인이랑 달러가 반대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차트 형태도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장기적으로도 이제 좀 올라갈 수 있는 모든 국면이 맞춰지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러 차트까지 분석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현재 지금 진행 중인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을 총 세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트레이더 정다운 만 천사백삼십오 분 들어와 있는 현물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백오십 분 들어와 있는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현재 선물 트레이딩방 천사십오 분 현재 들어와 있고요. 지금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에서는 차트 기본 교육, 올바른 시드 관리, 매매 리스크 관리, 실시간 타점 공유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시드를 다섯 배 늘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어떤 혜택이 있는가? 자, 매니저님께서 일 대일로 직접 안내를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직장생활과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피곤하시고 하다 보니 비트코인이 새벽에 변동성이 유독 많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정보나 내용, 포지션을 알려드려도 정보를 놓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포지션이 나왔었을 때 혹은 중요 내용들 에프오엠씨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 발표나 이런 내용들이 있었을 때 매니저님께서 바로바로 연락을 드리는 알림 시스템이 진행이 됩니다. 시간 상관없이 아침, 점심, 저녁, 새벽 다 상관없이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시드를 오백 퍼센트 늘리는 프로젝트 있는데 이번 포지션으로 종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구독자님들은 과연 수익 잘 보고 있는가? 이백오십 분 있죠? 잘 보고 있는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거에 관련된 수익 인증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신청하는 방법, 현물방 무료 소통하는 방법. 일단 처음엔 똑같습니다. 휴대폰 텔레그램 들어가셔서 보시면 여기, 여기서부터 달라져요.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는 텔레그램 정다운 매니저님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매니저님이 안내를 해주실 건데 여기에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 신청하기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현물방 입장 방법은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텔레그램으로 다운로드 받으시고 매니저님 문의 필요 없이 여기 텔레그램 트레이더 정다운 여기로 입장을 하시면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제일 중요한 영상 요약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요약입니다. 비트코인 오십사 케이 부근 매물대 만들고 도달 시 인생 full long 포지션 들어갈 예정. 비트코인 구십구 케이 도달 전 숏 포지션은 안 잡는 게 계좌에 이롭다. 이상한 곳에서 매매할 이유 없다. 좋은 자리, 손익비 좋은 곳에서 확실히 베팅하는 게 트레이더다. 달러, 비트코인 상관관계를 봐도 곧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 오늘의 영상 요약입니다. 영상 잘 보셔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자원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만큼 텔레그램으로 계속해서 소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